아멘. 오늘은 역대하 32장 말씀, 긴 말씀이지만 아침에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위협에 굴하지 않는 믿음, 위협에 굴하지 않는 믿음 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두려움이 몰려오는 위기의 때일수록 우리는 무엇을 붙들어야 하겠습니까? 이 폭풍이 오면 나무의 실체가 드러납니다. 그 나무가 건강한 나무인지 아니면 속빈 강정 같은 나무인지가 폭풍우가 오면 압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간단하게 말하면 시험과 환난이 다가와야 믿음의 진가가 드러나요. 진짜인지 가짜인지, 참 믿음인지 가짜 믿음인지는 평범할 때는 잘 몰라도 어려움이 오면은 그 사람이 하나님을 향하여 나서고 또 그 문제를 다루는 방식이 믿음으로 하는지 아니면 사람을 의지하든지 또 호들갑을 떨면서 사람에게 가서 도움을 청하든지 이런지 아니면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는지 그게 결정이 나요. 아무나 자기 믿음을 좋다고 말할 수 없는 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이런 어려움이 올 때, 아주 어려움이 올 때 믿음이 결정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좋은 일만 오게 해달라고 편안하게만 해달라고 할 수 없는 일이 뭐냐면은 이런 견고해지는 과정이 바로 시험의 때인데, 이 오늘 본문에 이 유다의 큰 시험이 찾아오는 게 이방 민족 가장 강력한 나라였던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삼켜서 점령하고 이제 남쪽 유다까지 쳐들어와서 이제 얼음장을 놓는 이야기가 나와요. 이 과정에서 히스기야가 얼마나 믿음 있는 행동을 하고 믿음 있는 고백을 하는지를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겉모습만 화려한 속빈 강정이었는지 아니면 뿌리가 단단히 내려서 중심이 견고하지를 알게 되는 경우가 폭풍이 오면은 알 수가 있듯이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앗수르의 대대적인 침공을 맞아 이 남유다의 실체가 어떠한지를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이미 북이스라엘을 점령했던 이 군대들이기 때문에 뭐 유다쯤이야, 너희들은 새 발의 피다 하고 산헤립, 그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내려와서 이제 유다까지 함락하려고 쳐들어왔어요. 엄청난 시련이죠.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잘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불어닥친 시련과 어려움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떻습니까? 살다가 보면서 어려움을 당한 적이 있었습니까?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기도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의지함으로 견디어내고 이겨냈습니까? 보니까 그렇잖아요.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에게 의지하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건 이전의 생활 속에서도 견고하게 세상의 어려움에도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 의지하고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내가 잘나서 그렇게 왔다 생각하는 거 아니라 하나님이 그 믿음도 인도해 주셔서 그런 믿는 마음을 주시고 끝까지 하나님 의지하고 살 수 있게 해주셔서 이게 이제 내가 한 게 뭐 없잖아요. 지금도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이 유다가 특별히 이 히스기야가 이 쳐들어오는 이 앗수르를 어떻게 대응하여 이겨내는지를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기치 않은 위협이 찾아왔어요. 어제까지 우리가 무슨 얘기했어요? 성전을 보수하고 다 회복한 다음에 또 북쪽에 있는 형제들까지 다 불러가지고 함께 유월절까지 지켰는데 북쪽은 결국은 앗수르에게 그냥 손도 못 쓰고 그냥 멸망당했어요. 그게 하나님 떠났기 때문에 그들은 약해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이 남유다 히스기야는 나라를 잘 정비하고 참 정치 통치를 하나님 중심으로 잘 통치를 해서 어려움을 찾아왔어도 이 앗수르의 산헤립이 내려와서 난리를 쳐도 이 히스기야가 전혀 요동하지 않는 모습을 보게 돼요. 이 얘기는 예기치 않은 시련이고 예기치 않은 위협이죠. 성전을 보수하고 예배를 정비했는데 좋은 일만 있어야 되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어려움이 오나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여러분, 앗수르 군대가 코앞에 왔다는 사실은 오늘 우리에게 얘기한다면은, 우리 그동안 잘 믿음 생활도 잘하고 든든하고 하나도 부족함이 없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었는데 왜 이렇게 이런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오게 한단 말이야, 아유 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마치 바른 신앙이 고난을 면제해 줄 거라고 생각하는 생각은 틀린 생각이에요. 신앙이 바르다고 고난을 면제해 주는 거 아닙니다.
있습니까? 신앙이 바르다고 내게 닥치는 고난을 면제해 주지 않습니다. 고난에는 뜻이 있습니다. 시련에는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내 믿음을 담금질해서 더 정금같이 빛나게 하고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내 자신이 드러내서 그것을 잘 극복하는 과정을 통하여서 그 믿음이 믿음이 되게, 참 믿음이 되게 확인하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오늘 히스기야 앞에 닥친 이 예기치 아니한 앗수르의 공격은 정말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믿음 생활 잘하고 신앙생활 잘하는데 왜 갑자기 이런 어려움이 찾아옵니까? 라고 하는 것에 대한 해답이에요. 히스기야는 이 일에 대해서 믿음을 자기 공적이나 자기 의로 삼고 믿음 생활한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었더니 이런 시련이, 이런 침공이 찾아왔어요. 앗수르에. 이 하나님이 왜 이런 걸 허락하시는지 원망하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아, 올게 왔구나. 이건 우리가 이런 것을 위해서 하나님께 더 의지하고 단단히 해야 되는 부분이구나 하고는 이럴수록 더 하나님께 의지하고 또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께 찾아가서 예배도 드리는 거 변함이 없이 하면서 통치의 행위를 바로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얘기합니다. 바른 신앙이 고난을 면제해 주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고난을 통과하면서 믿음이 더욱 깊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히스기야는 앗수르 군대에 비하면은 외면적으로 볼 때는 약하지만은 그러나 그 자기들의 약함과 더불어 자기들보다 더 강하신 하나님이 앗수르 군대보다 더 강하다는 것을 믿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너희들이 아무리 강해도 우리한테 이길 수 없다는 그러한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그 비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심을 선포하며 너희들이 아무리 강력하게 내려와서 겁박을 하고 조롱을 하면서 우리한테 항복하라고 하지만 우리는 너희들보다 비할 수 없는 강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선포하고 오늘 이 산헤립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크심과 능력을 드러내는 선포를 하게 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은 조롱당할 때가 있어요. 믿음이 조롱당해요. 조롱당하는 믿음.
첫 번째 이야기는 예기치 않은 위험이고, 두 번째 내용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믿음이 조롱을 당해요. 오늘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크심을 선포하는 메시지를 백성들한테 전하면서 우리는 절대 저들한테 굴하지 않고 우리의 능하신 하나님이 너희들을 이길 것이다. 점령할 것이다. 너희 까불지 말아라. 너희들이 함부로 우리가 그냥 저 북이스라엘이 넘어진 것처럼 우리가 넘어질 줄 아냐. 우리가 안 그렇다라고 선포를 해요. 그러니까 산헤립이 나와가지고는 어떻게 이 이스라엘의 사정을 얼마나 잘 아는지 이스라엘의 약점을 파고들면서 이 히스기야에게 믿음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우리 자기들의 신이 여호와 하나님보다 더 세다 막 이러면서 이렇게 하면서 그러지 말고 항복하고 까불지 마라. 너희들 조금 있으면 망한다. 막 이런 식으로 겁을 주는 거예요. 우리가 어려움 당하면 자꾸 이렇게 불신의 마음들이 찾아올 수가 있어요. 야, 그렇게 한다고 되냐? 너희들은 뭐 하나님이 너희들 도와준다고 너희들 막 잘 될 것 같으냐? 그러면 이렇게 여기까지 왔겠냐? 자꾸 부정적인 마음을 줘가지고 마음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떨어지도록 역사하는 이 산헤립의 음성이 오늘 우리에게 들려지는 마귀의 음성인 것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 마귀의 음성은 우리에게 들어와서 하나님께 가까이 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나라고 부추기는 음성이 이 산헤립의 음성입니다. 이게 앗수르 왕 산헤립의 간교함이에요. 믿음을 조롱해요. 앗수르의 산헤립은 어떤 나라의 신들도 자기들을 막지 못했다고 하면서 히스기야를 비방하고 여호와를 비하합니다. 교만은 눈을 멀게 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유다 방언으로 선포하는 이 조롱과 냉소가 히스기야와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했지만은 더욱 간절히 하나님을 찾았던 것이 당시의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이에요. 너희들이 그런 식으로 자꾸 조롱하고 냉소해서 우리가 망할 것처럼 얘기하지만 바로 우리 하나님을 우리는 더욱 찾는다. 여러분이 고난과 예기치 않은 시련이 올 때 더욱 하나님을 찾는 것이 이기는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믿음도 이 세상에서 어느 순간에는 조롱당할 때가 있어요. 그때 그 고비를 잘 넘기는 믿음의 삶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에는요, 모든 악의 출처나 악의 공격이나 우리를 시험을 갖다 주는 이 모든 시험들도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돼요.
하나님의 시나리오 아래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때로는 어려움 당할 때 당장 적군만 보지 마시고, 어려움만 보지 마시고, 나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고통만 보지 마시고, 고통 넘어서 전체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 악한 세력도 다 하나님이 허용하신 거예요. 왜? 내 믿음을 보시고 나를 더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예기치 못한 시련이, 공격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의 남는 숙제를 잘 풀어서 남는 답안지가 뭔지 알아요? 환난 가운데 이겨낸 믿음이에요. 그게 우리의 답안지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안 풀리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찾아와도 우리가 믿음으로 잘 그걸 뛰어넘으면 언젠가는 술술 그 문제와 어려움을 다 알게 되는 날이 와요. 아, 하나님이 이래서 나를 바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구나라는 사실을 아는 날이 와요. 그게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손수 앗수르를 나중에 벌해요. 왜냐하면 앗수르가 금기를 건드렸어요. 앗수르가 가장 하나님이 싫어하는 짓을 하니까 하나님이 요놈 봐라. 내가 잘났다. 네가 마음대로 우리 백성들에 대해서 심판의 도구로 내가 잠깐 너를 썼는데 네가 전부인 줄 알고 네가 최고인 줄 알고 함부로 나까지 조롱해? 하고는 하나님이 직접 손을 보셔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인 줄로 믿습니다. 산헤립의 이 교만, 하나님까지 들먹이면서 무시하는 이 산헤립의 모습에 하나님은 가만두지 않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의 명예와 그 이름과 명성을 흠을 내기 시작하면은 그 사람은 하나님이 직접 손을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산헤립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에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만 향해서만 뭐라고 그러면 하나님이 조금 더 여유를 두고 좀 산헤립을 좀 손을 보는 것보다는 더 좀 내가 더 써야겠다 하시겠지만, 산헤립이 이건 완전히 하나님께서 손을 보지 않을 수 없는 상황까지 산헤립이 하는 행동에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셔서 손수 저들의 벌을 내리셔요. 그래서 자기들 안에서 자중지란이 일어나게 하고 결국은 전쟁도 치르지 못하고 저들은 거기서 이 유다 백성들과 히스기야 앞에서 그냥 속수무책으로 패하고 자기 자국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전쟁에 지고 나고 돌아가는 거야. 아이고, 우린 여기 유다 백성과 같이 전쟁하다가는 우리가 이겨내지 못하겠다. 이제 식량도 떨어지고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안에서 이게 전쟁을 수행할 만한 힘도 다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자기 본부로 돌아갔어요. 자기 본국으로 돌아가니까 가자마자 자기의 손 몸에서 난 자들이라고 하니까 왕자들이 자기의 왕자, 자기 손에 몸에서 난 자들이 그 산헤립을 죽였어요. 왕자의 난이 일어나서 아버지를 죽이고 그들이 왕이 되는 그러한 비참한 꼴을 당하게 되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잖아요. 이 산헤립은 수치를 안고 고국으로 복귀하고는 역사에서 사라지고 말아요. 아들들에 의해서 죽어요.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에 상대할 권세가 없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비하지 않으면 이 산헤립 같은 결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선뜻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앞에서, 하나님은 그를 경외하는 백성들을 다 기억하시고 그를 위하여 보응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련도 잠시예요. 어려움도 잠시예요. 괜히 시련일 때 그걸 인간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을 향하여서 대적하는 세력들을 하나님이 친히 손을 보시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오잖아요. 결론 맺고 마칠게요. 이해가 되고 수긍이 되는 상황이만 있다면은 믿음이 필요할까요? 필요 없죠. 이해하고 수긍되는 상황만 있을 것 같으면 믿음이 필요 없습니다. 믿음은 이해가 안 되고 수긍할 수 없는 상황에 꼭 필요한 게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목회하는 목사님들도 보니까 어느 기간 동안에 막 가정 안에나 교회 안에 막 시련이 와가지고 그걸 못 이겨내가지고 결국은 사임하고 목회를 못하고 끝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어떤 경제적인 이유나 어떨 때는 실수로 무슨 뭐를 잘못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끝나는 사람들 많고 그래요. 또 이겨내고 그냥 하나님 앞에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고 하면 되는데 못하고는 교회 문을 닫는 분들 주변에서 많이 봤습니다. 특별히 이번에 코로나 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도 그 어려운 몇 명 안 되는 성도를 성도들 앞에 목회자, 사모와 목회자가 그래도 이 교회를 지키겠다고 하고 굳건히 있으면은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도 함께하여서 교회를 지켜서 더 든든하게 이 심령도 든든하게 하고 삶도 든든하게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데, 안 그러고 그런 조그만 어려움이 있으면 아유 집어치우고 안 해라, 기도 생활도 못하겠어, 돈이나 벌러 다녀야겠다 하면서 목사가 막 그냥 이제 세상적으로 행동하잖아요. 교회가 망가지고 성도들은 믿음을 잃어버려요. 아유, 목사님이 신앙, 교회 목회 안 하시려나 봐, 이렇게 돼버리면 망하는 거예요. 그런 시련이 그 목회자가 더 견고하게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하나님께 이기게 하는 거예요. 제가 주변에 보니까 그런 목사님들이 어려움 가운데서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서내 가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성도들도 우리 목사님 보시니까 정말 믿음으로 사네 하고 우리도 든든히 믿음으로 협조해야지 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안 그런 데는 이 목회자내가 그냥 하나님의 일을 조금만 어렵다고 해서 그냥 낙담이 돼가지고 기도 생활도 쉬고 나중에는 안 되면은 교회 문을 닫고 그런 분들은 그냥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냥 말만 목사 이름만 갖고 있지 그냥 교회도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분들 참 여러 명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살아보면서. 남의 모습이 아니야. 끝까지 하나님 앞에 어려워도 믿음을 지켜야 하나님 어느 순간에 그 조금 그 불씨가 이만큼만 살아도 환경이 또 하나님을 받쳐주면요 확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런데 그 모르고 그냥 조금 자지러지고 점점 불씨가 죽어지니까 망하는 줄 아는데 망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믿음으로 그것을 극복해 나가면 지는 것 같아도 승리하게 하셔요. 그 악의 세력이 가만 놔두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 이거는 교회만 그런 게 아니라 국가도 그래요. 끝까지 하나님 의지하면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믿음은 이해할 수 없는 상황, 눈앞이 캄캄한 순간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선하시고 언약에 신실하신 분인 것을 알고 그분을 붙드는 자세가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버티는 충성, 이것이 하나님 백성의 도리입니다. 믿음으로 버티는 충성, 살아내는 믿음의 삶이 필요한 거예요. 난 죽겠다 하고 죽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진짜 산 믿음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나도 살아있어야 돼요.
근데 하나님이 꼭 죽은 것처럼 사는 사람은 그 믿음이 죽은 거기 때문에 하나님도 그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적은 믿음이라도 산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버티고 살아내고 승리하는 그런 삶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게 되는 참 믿음의 삶을 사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히스기야가 이런 갑작스러운 세상적인 상식으로는 이길 수 없는 시련을 맞닥뜨렸지만은 도리어 그 시련을 하나님께서 물리치시고 이기게 하셔서 히스기야가 더 단단한 국가로 더 훌륭한 왕으로 자리매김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크심을 알고 붙들면 침략과 위험에도 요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알고 붙들면 침략과 위험에도 요동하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이거예요. 여러분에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바른 신앙이라도 고난이 면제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런 고난을 왜 주냐? 그 고난이 내 바른 신앙을 더 바르게 만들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고난을 통과해 보면 알아요. 고난의 때가 되면은 진가가 드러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고 우리는 믿음은 뒤로 후퇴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언제든지 어떤 어려운 상황이더라도 더욱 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과 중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히스기야가 이게 유월절 큰 잔치를 베풀며 백성들을 하나님 중심으로 묶어서 하나님 앞에 복된 왕으로 행했지만은 그의 앞에도 여전히 인간 앞에 닥치는 시련은 어쩔 수 없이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이 허용한 시련이 우리의 삶에 언제든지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어떤 상황이 늘 좋은 상황만 우리의 삶 속에 있는 것 아니고, 때로는 예수를 믿는다 또 신앙생활 잘한다 해도 갑자기 생각지 못한 어려움들이 찾아오고 시련이 찾아오고 성도들의 가정에 또 우리의 가정에 이런 생각지 못한 시련과 어려움들이 맞닥뜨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닌 것이 인생의 모습인데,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며 내 믿음을 지키고 살아갈 것인가를 우리가 오늘 히스기야 앞에 닥쳐온 이 앗수르 군대의 침공이 마치 히스기야가 하나님이 이런 상황을 왜 만들어 주셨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었을 텐데, 이 히스기야가 그것을 통해 하나님을 절대 의심하지 않고 그 크신 하나님을 선포하고, 그리고 모든 백성이 히스기야의 그 외치는 그 선포를 듣고는 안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민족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앞에 바른 믿음을 가지고 산다고 하더라도 우리 앞에 닥치는 시련이 올 수가 있다는 걸 알고, 우리가 시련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어떤지를 정말 그 믿음의 진가가 거기서 드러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여 뒤로 물러서는 그런 침륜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더욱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저희들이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된 하루 되게 주님께서 인도해 줄 줄 믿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